모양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주짓수를 오래 배우고 코치가 되잖아요. 손을 항상 내 갈비와 갈비를 보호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손이 밖으로 빠져 있으면 안 되고 내 가슴 위에 손이 있어요. 팔꿈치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좀 만약에 깔려 있을 때 이렇게 뻗어주고, 심지어 상대방이 내 배 위로 올라탄 마운트 자세가 나와도 손은 내 얼굴 근처에 있어야 돼요. 얼굴 근처. 이걸 갖다가 막 이게 벌려가지고 싸우는 거는 위험합니다. 소매를 잡거나 멱살 잡거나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나중에 어떻게든 이제 탈출 기회를 봐야 돼요. 손은 항상 내 시야에 있어야 돼요. 시야에. 이게 등을 끌어안거나 그런 행동이 잘 안 나오도록. 자, 그러면 사이드가 잡혔죠. 여전히 잡혔고, 크로스페이스. 내 목을 끌어안는 손을 허용하고 같이 끌어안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나를 끌어안으려고 하면 못 끌어안게 해요. 상대방이 나를 끌어안으면서 압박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압박을 허용을 주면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목을 끌어안으려고 하는 이 크로스페이스를 적극적으로 좀 디펜스를 하고, 몸을 틀거나 뭐 다리를 집어넣거나 했었죠, 그죠? 아니면 뭐 밀고 일어나거나 했었는데, 오늘은 최대한 마지막 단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은 왼손으로는 어깨 받쳐서 밀어내고 오른손이 빠져나오고, 오른손. 그래서 밀어내고, 요거는 계속 지지대로 두시고 빠져나오는데, 빠져나올 때도 그냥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 반동을 좀 이용해서, 그래서 밀어내고 어깨는 밀어내고, 밀어낼 때 몸을 잘 보세요. 두 다리 매트 밟고 어깨로. 병훈이가 잠깐 사라지면 요것도 잘못하면은 몸을 또 잘못 쓰다 보면은 우리가 비효율적으로 좀 에너지를 낭비할 수 있는데 잘 봐요. 밟고 밟고 못 끌어안는 거 막고 어깨 밀어내고 이쪽으로 이렇게 틀어야 돼요. 지금 지면에 닿아 있는 게 발바닥 그리고 어깨, 옆통수. 근데 이거를 잘못 이해하면은 이렇게 돼요. 또 여러분들 하다가 몸을 이렇게 틀으라는 게 아니라 허리를 들어 올리는데 그대로 오른쪽으로 살짝 한번 틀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빠라고 하는 브릿지를 쓸 건데 이렇게 든 다음에 제 뒤쪽으로 공간 많이 나죠. 내가 그냥 트는 것보다 이렇게 트는 게 반동도 주고 순간적으로 이제 스프링처럼 팡 튀어나갈 수도 있고, 이런 거를 조금 활용을 해요. 공간도 활용해야 되고 위아래 높이를 활용하면서 내가 이제 반동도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각도도 틀고 공간도 활용하고, 목 끌어안는 손 방어, 어깨 밀어줘야 돼요. 어깨랑 목 지지대 활용해서 밀어주고 팡.
이렇게 탕 빠져나올 때 손이 빠져나오면서 똑같이 요 얕다가 이렇게 탕. 제가 오른쪽을 쳐다보는 이유는 왼쪽으로 많이 빠져나가기 위해서. 탕 빠져나왔죠? 손끝이 매트에 닿는 순간 얘는 계속 어깨 밀고 있어야 돼요. 닿는 순간 오른다리, 멀리 있는 다리부터 몸을 틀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엎드린 자세가 나와요. 엎드린 자세. 막아내고 밀고 이런 식. 자, 빠져나왔을 때 내 어깨가 땅에 닿아있고 시선은 오른쪽 보고 있고 상대방은 나를 계속 끌어안으려고 하는 성질이 되고 일단은 터틀로 도망을 가야 돼요. 이게 등을 내주는 자세로 도망을 가야 돼요. 이해됩니까? 여기서 초보 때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카운터가 뭐냐? 내가 도망 나왔는데 상대방이 여전히 나를 끌어안으려고 하는 요 팔을 갖다가 겨드랑이에 끼고 누우면서 왼손으로는 상대방 겨드랑이 쳐주면 요런 동작 흰띠 초반 중반까지는 꽤 심지어 시합에서도 꽤 나올 수 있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몸을 빠져나오면서 상대방 뒤집어. 자, 이건 진짜 초보용 브릿지랑 초보용 카운터. 상대방 나를 끌어안으려고 할 때 항상 목 밀어주면서 빠져나오면서 이거 그냥 계속 잡고 있으면 몸 안 틀리겠죠, 그죠? 어느 정도 밀고 몸을 틀 때 자연스럽게 놔주고 무릎 꿇고 상대방 팔꿈치 위로 끼고 한 바퀴 틀면서 왼손 겨드랑이 쳐주면 이렇게 옆으로 내가 깔려있다가 몸을 틀면서 상대방 한 바퀴 돌리고.